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전무님, 여기 어디예요?
네, 여기 제주도입니다.
제주도요?
네네.
제주도 왜 오셨어요?
이제 저희 제주도 주간기사님들 격려차 이제 왔어요. 이제 작년에 이제 제주도에 야간 물량이 들어오다 보니까 주간에 물량이 많이 줄었거든요.
네.
몇 개월 동안 물량이 줄었는데도 기사님들이 너무 잘해주셔갖고, 네, 격려차 이제 밥도 같이 먹고 캠프도 한번 가보고 그러려고 왔습니다.
네. 아, 오늘 또 좋아하는 술 드시는 거네요?
네. 아, 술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아, 확실하세요?
오늘 뭐 중요한 거는 저는 기사님들 보러 왔습니다.
네. 확실해요?
제주도가 제가 정이 많아요.
아, 제,
처음부터 제가 왔던 곳이라서.
아, 맞아요. 제주도 저희 라우트 처음 받았을 때 전무님 배송하셨죠, 여기서?
네네네.
아, 또, 또 추억 돋겠네요.
네, 수업 듣고.
아, 오늘은 제주도 기사님 한번 잘 만나봐요.
네.
어색하세요?
네.
<laughs> 사장님, <laughs>
네.
<laughs> 왜 웃으세요?
오랜만이에요.
아, 너무 오랜만입니다.
칠 개월 만인데, 맞죠?
아, 그럼요.
아, 오늘 무슨 날이에요?
아, 오늘 드디어 그 전에 유튜브에 나왔던 그날을 지키는 날입니다.
제주도는 솔직히 제주도 상 받아야겠다. 근데 제주도는 저희 임원들 다 같이 해가지고 내려가서 직접 회식시켜드리겠습니다. 직접 회식시켜드리겠습니다.
전무님하고 우리 권 팀장님께서 내려오셔서 또 이렇게 고기 사주시네요.
아, 아, 배부른 거 맞으세요?
아, 배불러 죽겠네. <laughs> 아, 그럼요.
원래 배 불러있는 거 아니세요? <laughs> 근데 오늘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?
<laughs> 아, 그럼요. 저희 이 분위기 만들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.
어, 약간 제주 캠프가 아빠라는 얘기가 있는데.
저는 아빠가 아닙니다.
<laughs> 근데 소장님들 많이 바뀌시기도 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
<laughs> 네. 너무, 다 너무 잘해주셔요. 그리고 알게 모르게 다 신경 써주시니까.
어.
예. 그냥 저희 일만 할 수 있는 거죠.
음, 근데 지금 저희 촬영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 옆에 다 없, 안 계시네요.
예, 다 도망갔어요. 다 도망갔어요. 유튜브 나온다니까 맨날 나만 나와.
아우. <laughs> 이십오 년에도 잘 부탁드릴게요, 소장님.
<laughs> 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팀장님,
어, 네.
안녕하세요.
어, <laughs> 멀리까지 와주셔서 고맙습니다, 일단.
<laughs> 우리, 아유, 아닙니다. 우리 그때 부산 송년회 때 뵀죠.
맞아요, 맞아요. 얼마 전이네요.
어, 그니까요. 또 제주도에서 뵈니까 또 더 반갑네요.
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도 멀리까지 신경 써주시고 회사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게 느껴져가지고.
네, 저희 송년회방 할 때 제주 캠프 회식하신다고 대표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.
맞아요. 그때 오- 오겠다고 하셔가지고 그 약속 지켜주셔서 감사하고 덕분에 저희도 맛있게 배부르게 먹고 있습니다.
네. 음, 오늘 보니까 제가 여태까지 다녔던 캠프 중에 분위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.
뭐 다들 뭐 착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<laughs>
<laughs> 보니까 아까 윤영석 소장님이 아빠고 이준희 팀장님이 엄마라는 얘기가 있는데.
머리가 길어서 그런 걸까요?
머리는 왜 기르시는 거예요?
머리요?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.
아, 스타일이 남다르시네요.
아, 머리, 아,
어떻게 이십오 년도 이제 새해가 됐는데 이십오 년도 좀 각오나 뭐 새해 다짐 있으세요?
어, 일단은 같이 일하는 모든 분들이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고, 건강하게 배송하는 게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입니다.
음, 오늘 대표님 같이 못 오셨는데 아까 우리 영상통화 했잖아요.
어, 맞아요.
대표님 좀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 대표님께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.
네. 그럼 대표님 직접 한번 또 언젠가 내려오시지 않을까요? 조만간?
아, 제가 다음 달에 대표님 가시라고 말씀드릴게요.
빠른, 아, 좋아요. 빠른 시일 내에 <laughs> 대표님 하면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음 달에 한 번 더 회식하는 걸로.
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.
대표님 이렇게 신경 많이 써주셔서 감사하고, 저희도 뭐 대한민국 최남단에서 열심히 배송을 하고 진짜 맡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앞으로도 모든 가족들이 다 건강하게 배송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팀장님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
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예, 제주 삼캠프 형제물류에 소속되어 있는 고상현이라고 합니다.
아유, 여기 제주 삼 캠프 막내라고 하시더라고요. 깜짝 놀랐잖아요.
예, 깜짝 놀라. <laughs> 아유, <laughs> 오케이.
<laughs>
예.
그러니까, 아니, 막내라고 하셔가지고, 어.
예, 제가 또 막내입니다. 또 막내 같지 않은 막내입니다.
어떻게 요새 업무하시는데 어떠세요?
제주도는 이제 급하게 야간이 생기면서 물량이 이제 낮아진 거는 안타까움이 있지만 이제 또 다시 올라올 거라고 믿고 있어서 노력하고 있긴 하는데, 예. 지금 뭐 딱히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나 그런 거에 대해서나 이제 불만은 없습니다.
얼마 전에 눈 많이 왔다고 하는데 업무하실 때 괜찮으셨어요?
아, 뭐 제주도만 눈 오는 것도 아니고 이제 육지도 딱 이제 업체들이 다 이제 눈 오고 하면 힘든 건 다 똑같기 때문에 다들 고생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
네.
그거는 이제 다들 일하는 거니까 고생하는 거는 어쩔 수 없고 감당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대표님 한 번도 못 뵀으니까 대표님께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.
예, 한번 보고 싶습니다.
어, <laughs> 그럼 제가 다음 달에 대표님 뵙고 싶어하는 분이 많으니까 다음 달에 꼭 대표님 내려오시라고 해야겠네요.
<laughs>
제주도 이제 곧 프레시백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물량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지금은 프레시백 생기고 하면은 주간도 물량이 좀 늘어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네, 네, 네.
그러니까 지금 조금 어렵고 힘드시더라도 잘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다음에 누구 인터뷰 해볼까요? 지목해주세요.
권용근 소장님이 해주세요.
오늘 유일하게 형제물류 조끼를 입고 오셨어요.
저 저는 이거 잘 때도 입고 다니고
아, 대표님.
저는 이거 항상 예, 입고 다니기 때문에.
아, 진짜요?
예, 예.
대표님이 좋아하시겠는데요?
아니 저는
옷이 없으신 건 아니에요?
아니요, 아유, 저는 저기요.
<laughs>
<laughs>
애사심이 대단하신데 형제물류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작년 유월 달에 입사해가지고 아니 너무 좋죠.
네, 만족하세요?
또 새해가 됐는데 좀 각오가 있으시면.
아, 뭐 저희 아, 잘 됐으면 좋겠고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 가지고 잘.
네. 네. 전무님 앞이라서 너무 좋은 얘기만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런 거 없어요.
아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
아까 술자리에서 이상한 얘기 많이 하시던데.
저요? 아, 뭔 소리예요?
아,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소장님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.
아.
소장님, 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뵙겠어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일단 삼 개월 차가 되는데 이제 곧, 아 근데 너무 기대 이상으로 너무 팀원들 워크가 너무 좋고, 중요한 건 무엇보다도 일단 팀장님의 리더십이 너무 저는 감동이 먹어서 이렇게 적응을 빨리 하게 된 것 같아요.
네. 어, 좋은 영향력을 받으셨네요.
아 진짜 이거는 말로 표현 못할 것 같아요.
옆에 팀장님이랑 윤영석 소장님 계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죠? 자꾸 팀장님 돌아다니시는데 뒤에.
아 그건 아니죠. 저기는 그냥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요.
아, 아, 맞아요. <laughs> 아니, 형제물류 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조금 특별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어요?
네. 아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제 타지에서 일하다가 제주도에 이제 내려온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 시점에서 사람마다 사연이 있겠지만 또 어느 정도 수입은 있어야겠다 하는 시점에서 영석 씨가 눈에 띄어서 제가 물어보면서 정보를 얻게 됐어요.
네. 네. 아, 영석 소장님 배송하실 때 물어보신 거예요?
네. 아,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말할 수 있죠.
음, 길거리 캐스팅이네요. 진짜 제가 오늘 느끼기에도 제주 삼 캠프 저희 형제물류 식구분들이 팀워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진짜 오늘 회식 자리 분위기도 너무 화기애애하고.
아, 정, 정말 맞아요.
부장님 이십오 년도에도 잘 부탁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저는 제주 삼 캠프에 있는 이민우라고 합니다.
소장님, 형제물류에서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저 삼 개월 됐습니다.
삼 개월이요?
네.
어, 친구분이랑 같이 근무하시더라고요.
네.
어, 우리 용근 소장님한테 잘해주세요.
아, 아니에요. 용건이는 너무 일할 때 너무 자, 장난이지만 너무 갈궈가지고.
네. 아니, 최근에 허리를 드셨는데 괜찮으세요?
네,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
지금 업무하시면서 힘든 점 없으세요?
네, 괜찮습니다. 뭐 주차할 때 공간 빼고는 뭐 괜찮습니다.
아유, 여기 제주 오늘 오니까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어, 어떻게 새해 좀 각오 같은 거 있으세요?
각오라면은 여자친구랑 결혼하는 거?
<laughs> 아니, 업무적으로 각오는 없으세요?
이번에? 업무 좀 열심히 해야죠. 피해 안 가게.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지금 업무 하시는 거에는 좀 만족하세요?
엄청 만족하고 있죠. 너무 좋습니다.
엄청 만족하, 진짜 분위기 너무 좋더라고요. 우리 팀원분들한테 좀 한마디 하시면.
네. 다들 잘 챙겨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하는데, 아, 제가 좀 막 미흡한 게 많아서 뭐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미안한 부분이 있는데 일적으로 많이 보답하려 하는 부분이죠.
오늘 보니까 분위기 너무 좋고 약간 민호 소장님이 분위기 메이커 같은 역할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 네.
앞으로도 제주 삼 캠프 형제물류 잘 부탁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